샬롬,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또 주님과 함께 하시고 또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주님께 예배드리고 복되고 거룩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어느덧 낮 열두 시쯤 되었는데 어두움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다. 해는 빛을 잃고 성전의 휘장은 한가운데가 찢어졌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는 숨을 거두셨다. 그런데 백부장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하였다. 이 사람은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었다. 구경하러 모여든 무리도 그 일어난 일을 보고 모두 가슴을 치면서 돌아갔다. 예수를 아는 사람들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닌 여자들은 다 멀찍이 서서 이 일을 지켜보았다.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공의회 의원이고 착하고 의로운 사람이었다. 이 사람은 의회의 결정과 처사에 찬성하지 않았다. 그는 유대 사람의 고을 아리마대 출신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청하였다. 그는 시신을 십자가에 내려서 삼베로 싼 다음에 바위를 파서 만든 무덤에다가 모셨다. 그 무덤은 아직 아무도 묻힌 적이 없는 것이었다. 그날은 준비일이고 안식일이 시작될 무렵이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닌 여자들이 뒤따라가서 그 무덤을 보고 또 그의 시신이 어떻게 안장되었는지를 살펴보았다. 그리고 그들은 집에 돌아가서 향료와 향유를 마련하였다. 여인들은 계명대로 안식일에 쉬었다. 아멘. 오늘 본문 사십사 절 말씀에 어느덧 낮 열두 시쯤 되었는데 어두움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다. 해는 빛을 잃고 성전의 휘장은 한가운데가 찢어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고통스러워하시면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에 보면 세 시쯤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의 이 외마디 소리에 온 땅에 어두움이 깔렸고 해는 빛을 잃었습니다.
하나님도 차마 그 고통의 외마디 소리를 들으실 수 없으며 온 우주도 슬퍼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오 절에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는 빛을 잃고 성전의 휘장은 한가운데로 찢어졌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는 숨을 거두셨다. 그랬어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께 맡깁니다. 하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전 문화부 장관이었던 이어령 교수가 어, 그가 신앙 고백적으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죽어가면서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니 이 얼마나 다행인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죽어가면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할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얼마나 귀한 일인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 육이오 직후지요. 그래서 고아들이 참 많았습니다. 동네에 나가면 이 고아원에 있던 고아 아이들이 와서 함께 어울려 놀았는데, 이 재미있게 놀다가 저녁 어스름쯤 되면 각 집에서 연기에 굴뚝이 나면서 조금 있다가 어머니들이 소리를 지릅니다. 아무개야, 집에 와서 밥 먹어라, 이런 소리를 질러요. 그러면 네 하고 놀다가 한 녀석 두 녀석 어머니 부름에 이제 집으로 가게 됩니다. 이때 풀이 푹 죽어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건 다름 아닌 바로 고아원의 아이들이었습니다. 놀 때는 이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이 참 드셌습니다. 그래서 아주 외장을 치고 대장 노릇을 다 하다가 이때쯤 되면 풀이 푹 죽어있지요. 다른 아이들은 다 엄마가 불러서 집에 가는데 이 아이들은 부를 엄마가 없거든요. 풀이 죽어서 고개를 푹 숙이고 담벼락에 저녁 어스름 노을이 지는 걸 멍하니 바라보는 그런 모습을 볼 때에 참 안됐고 쓸쓸해 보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죽을 때에 갈 곳이 없다고 하는, 어서 오너라 부를 하나님이 안 계신다면 바로 우리는 이와 같은 모습이 아닐까. 여러분, 내 영혼 마지막 숨을 거둘 때 여러분 무엇을 찾고 누구를 붙들겠습니까? 정말 우리에게 믿음이 있고 하나님이 계시고 주님이 계시니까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라고 죽은 뒤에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가 있으니 얼마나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이고 얼마나 얼마나 큰 은혜이며 얼마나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는 늘 이것을 기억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때에 휘장이 찢어졌다 그랬어요. 이 휘장이라고 하는 건 성소와 지성소를 가름하는 휘장인데 이게 굉장히 컸습니다. 두께도 굉장히 두꺼웠어요. 그래서 가로 이십 센티미터, 세로 십 센티미터로 이게 두께도 굉장히 뭐 십 센티미터 이상 두꺼운 그런 천으로 돼 있는데, 그래 이것을 일 년에 한 번씩 갈아야 되는데 이 갈 때쯤 되면 한 삼백 명이 들어야 할 정도로 굉장한 무게가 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숨을 거둘 때쯤 이 휘장이 찢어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성소와 지성소의 그 중간에 이런 휘장이 있는데요. 이, 이 성소와 지성소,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일 년에 한 차례 에, 그 제비를 뽑아서 대제사장이 일 년간 이제 대제사장 노릇을 하면서 지성소에 들어가 모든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이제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음, 것이 바로 지성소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삼십 절에 보면 이날은 너희의 죄를 속하는 날, 너희가 깨끗하게 되는 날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지은 온갖 죄가 주 앞에서 씻기는 날이다. 이날은 너희가 엄격하게 지켜야 할 안식일이다. 너희가 스스로 고행하는 날이다. 이것은 너희가 길이 지킬 규례이다. 기름 부음을 받고 임명을 받은 제사장 곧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이 속죄 예식을 맡는다. 그는 모시로 만든 거룩한 예복을 입는다. 그는 지성소를 성결하여야 하며 회막과 제단을 성결하여야 하며 제사장들과 회중 곧 모든 백성의 죄를 속하여야 한다. 그랬어요. 이 지성소를 성결하게 한다는 것은 짐승의 피를 이제 그 지성소에 뿌림으로써 정결케 한다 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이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이제 그 짐승의 피를 뿌리는 시대는 지나가고 예수님의 피가 뿌려져서 이제 예수님의 피로 예배를 드리는 시대가 왔음을 예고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 십 장 십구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담대하게 지성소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예수께서는 휘장을 뚫고 우리에게 새로운 산 길을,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휘장은 곧 그의 육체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휘장은 예수님의 육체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육체가 찢어지는 날, 피를 흘리는 날, 곧 휘장도 찢어지게 되고 고난은 완성하게 됩니다.
왜 지성소와 성소에 가로막히는 것이 있을까? 바로 그것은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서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중간에 막힌 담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휘장이에요. 죄 때문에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 십자가의 피를 뿌림으로 말미암아서 이 휘장이 찢어지고 중간에 막힌 담이 찢어지게 되어, 왜? 우리의 죄가 주님의 피로 용서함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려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평화를 이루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휘장에 있던 시대는 오직 제사장들만, 대제사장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가 그 휘장을 찢고 우리 죄를 용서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라고 하는 것이 중간에 막힌 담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직접 대제사장을 거치지 않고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게 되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직접 다 교인들이 이 성소, 지성소 안에 들어와 하나님 앞에 직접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히브리 사 장 십사 절 말씀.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늘에 올라가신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굳게 지킵시다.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신 분이 아닙니다. 그는 모든 점에서 우리와 마찬가지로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에 나갑시다. 그리하여 우리가 자비를 받고 은혜를 입어서 제때에 주시는 도움을 받도록 합시다. 그랬어요. 휘장이 찢어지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자, 이 광경을 지켜보던 한 백부장이 이렇게 고백해요. 사십칠 절 말씀. 그런데 백부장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하였다. 이 사람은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었다. 누가복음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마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에는 백부장과 그와 함께 예수를 지키는 사람들이 지진과 여러 가지 일어난 일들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여 말하기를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하였다 그랬고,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팔 절에도 예수를 마주보고 서 있는 백부장이 예수께서 이와 같이 숨을 거두시는 것을 보고서 말하였다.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그랬어요. 이 백부장이 예수님의 이 죽음을 보면서 그는 죄 없으신 의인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오늘 본문 오십 절 말씀에 보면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공의회 의원이고 착하고 의로운 사람이었다. 이 사람은 의회의 결정과 처사에 찬성하지 않았다. 그는 유대 사람의 고을 아리마대 출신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 이 사람이 빌라도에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청하였다. 그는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려서 삼베로 싼 다음에 바위를 파서 만든 무덤에다가 모셨다. 그 무덤은 아직 아무도 묻-, 묻힌 적이 없었, 없던 것이었다. 그랬어요. 그는 공의회 의원이었다. 신분이 높은 사람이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이 고난의 전 과정을 지켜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하신 이 처사를 찬성하지 아니했고, 요한복음은 이 사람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에 그 뒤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의 시신을 거두게 하여 달라고 빌라도에게 청하였다. 그는 예수의 제자인데 유대 사람이 무서워서 그것을 숨기고 있었다. 빌라도가 허락하니 그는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렸다. 그랬어요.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사람들이 무서워, 눈이 무서워서 숨어있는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십자가에 숨을 거두시는 모습을 보면서 용기를 냈어요. 그리고는 당당하게 빌라도에게 시신을 달라 하고 그 시신을 수습하게 됩니다. 어디 니고데모뿐만입니까? 그 다음에 보면 니고데모의 모습도 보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 또 전에 예수를 밤중에 찾아갔던 니고데모도 몰약에 침향을 섞은 것을 백 근쯤 가지고 왔다. 그는 예수의 시신을 모셔다가 유대 사람의 장례 풍속대로 향료와 함께 삼베로 감았다. 그랬어요. 이 사람은 본래 누가 볼까 예수님께 찾아올 때 밤중에 몰래 찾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막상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을 보면서 용기를 내서 몰약과 침약 섞은 백근, 굉장히 당시에는 고가였습니다. 이걸 가져다가 예수님의 장례를 지나게 됩니다. 또한 오십오 절 말씀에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르던 여자들이 뒤따라가서 그 무덤을 보고 또 그의 시신이 어떻게 안장되었는지를 살펴보았다. 그리고 그들은 집에 돌아가서 향료와 향유를 마련하였다. 여인들은 계명대로 안식일에 쉬었다. 이 여인들은 끝까지 예수님 곁에 있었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확신이 없었더라면 이들은 도리어 더 숨었을 것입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그렇습니다. 니고데모도 그렇습니다. 여인도 그렇습니다. 숨었을 거예요. 다 도망갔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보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드러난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을 섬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물과 피를 쏟으시며 우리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백부장이 주님을 영접했듯이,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이 주님을 섬겼듯이, 니고데모가 주님을 섬겼듯이, 여인들이 주님을 섬겼듯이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 우리도 예수님처럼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고백할 수 있음이 다 할 수 없는 은혜이며 축복이며 행복임을 깨닫고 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마지막 숨을 거두시는 모습을 보면서 백부장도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또 그리고 니고데모도 여인들도 더욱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확신하게 되고 주님을 더욱이 섬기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 오셔서 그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으로 예수를 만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었던 백부장이 그 남루한 모습으로 처참하게 죽어간 예수의 모습을 보면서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고백하는 모습을 생각하면, 숨어있던 제자들이 드러나서 주님을 섬겼던 걸 보면 과연 예수님의 죽음은 장엄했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도 그 예수를 모시고 우리도 마지막 숨을 거둘 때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야, 큰 은혜이다 하는 걸 깊이 깨닫고 더욱 하나님을 섬기며 주님을 섬기는 예수를 믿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귀한 주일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